나의 하나님은 크시도다. 모든 세상에 위대함보다. 나의 하나님은 크시도다. 모든 사람의 놀라움보다. 나의 작은 생각 닫혀진 마음 열어 하나님의 크심을 보리라. 나의 모든 생각 모든 마음 다하여 하나님의 크심을 찬양하리라. 나의 하나님은 크시도다. 모든 세상에 위대함보다. 나의 하나님은 크시도다. 모든 사람의 놀라움보다. 나의 작은 생각 닫혀진 마음 열어 하나님의 크심을 보리라. 나의 모든 생각 모든 마음 다하여 하나님의 크심을 찬양하리라. 나의 작은 생각 닫혀진 마음 열어 하나님의 크심을 보리라. 나의 모든 생각 모든 마음 다하여 하나님의 크심을 찬양하리라. 나의 작은 생각 닫혀진 마음 열어 하나님의 크심을 보리라. 나의 모든 생각 모든 마음 다하여 하나님의 크심을 찬양하리라.
안녕하세요. 우리 드림키즈 친구들 그동안 잘 지냈어요? 어떤 친구들은 매주마다 아직까지는 교회에서 보는 친구들도 있고 또 어떤 친구들은 아주 오랫동안 만나지 못한 친구들도 있는 것 같아요. 전사님이 고민 고민을 하다가 어떻게 하면 우리 친구들을 만날 수 있을까 생각해보다가 이렇게 온라인으로나마 우리 친구들 만났으면 좋겠어서 온라인 예배를 준비하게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 길다면 길고 또 짧다면 짧은 시간이지만 전사와 함께 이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기쁨을 누릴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자, 친구들, 오늘은 전도사님이 몇 가지 소리를 가지고 왔어요. 동물의 소리인데 우리 친구들이 이 시간 전사님이 들려주는 소리를 통해서 어, 이게 어떤 동물의 소리지 하고 한번 맞춰봤으면 좋겠어요. 자, 첫 번째 동물 소리 나갑니다.
들어봤나요? 들렸어요? 자, 나는 정답을 알겠다! 어떤 소리 같아요? 자, 선생님 정답을 알려줄게요. 정답은 바로 짜잔! 이 소리였어요. 자, 두 번째 동물 나갑니다. 이번에도 우리 친구들 귀 기울여 잘 들어보세요. 어, 이쪽에서, 이번에 이쪽에서 소리가 들리나? 어떤 동물의 소리지? 나는 맞출 수 있는 친구! 자, 이번에도 어떤 소리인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짜잔! 아, 이번에는 이 동물의 소리였군요. 너무 쉬운 것 같아. 이번에는요, 조금 더 어렵게 약간 좀 디테일하게 들어가 볼 거예요. 자, 이번에 어떤 소리인지 잘 들어보도록 할게요. 들어보세요. 무서운 소리 같기도 하고 어떤 친구들은 막 이럴 것 같아. 에이, 전도사님 이거 너무 쉬운데요. 아이, 전 정답을 알아요. 정답이 뭘까? 짜잔! 맞았어요. 이번 정답은 사자였어요. 그런데 전도사님이 한 가지 더 사자의 다른 소리를 준비해봤어요. 이번에는 어떤 사자의 소리인지 우리 친구들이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맞춰봤으면 좋겠어요. 자, 들어보도록 할게요. 어, 무슨 소리지? 무슨 사자가 이렇게 울고 있지? 어떤 소리 같아요? 전사님이 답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 사자는요, 지금 너무너무 배가 고픈 사자예요. 배가 너무 고픈데 맛있는 음식을 앞에 놓고도 먹지 못해서 울부짖는 그런 사자의 소리예요. 에이, 전도사님, 그런 사자가 어디 있어요? 어딨냐고요? 지금부터 전도사님이 들려줄 성경 이야기에 바로 이런 사자가 나와요. 우리 함께 성경 이야기 통해서 오늘 말씀 나누도록 할게요. 짠, 나와라!
다리오가 바벨론의 새 왕이 되었어요. 바벨론은 커다란 왕국이었어요. 다리오는 바벨론을 여러 지역으로 나누고 지도자와 총리를 세웠어요. 다니엘이 총리 중 한 명으로 뽑혔어요. 다니엘은 일을 굉장히 잘했고 왕은 다니엘에게 나라 전체를 맡겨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이 소식을 들은 다른 관리들이 다니엘을 질투했어요. 그들은 다니엘이 잘못을 하면 찾아내서 그를 어려움에 빠뜨리려고 지켜보았어요. 하지만 다니엘은 옳은 일만 했어요. 다니엘이 하나님께 순종한다는 사실을 알았던 관리들은 다니엘이 기도 때문에 어려움을 겪도록 나쁜 계획을 세웠어요. 그들은 왕을 찾아갔어요.
왕이시여, 왕께서 한 가지 법을 세우셔서 앞으로 삼십 일 동안 모든 사람이 오직 당신에게만 기도하도록 명령을 내리십시오. 이 명령을 어기는 사람은 누구든 사자굴에 던져 넣으십시오.
이 말을 들은 왕은 관리들의 말대로 새로운 명령을 내렸어요. 다니엘은 왕의 명령을 지키려면 하나님께 기도하지 못한다는 사실을 알았어요. 그런데도 다니엘은 집으로 돌아가 항상 그랬듯이 매일 세 번씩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이 모습을 본 관리들은 왕에게 달려가 다니엘이 왕의 명령을 어기고 하나님께 기도했다고 일러바쳤어요. 왕은 괴로웠어요. 명령을 어긴 다니엘에게 벌을 내려야 한다는 사실을 알았지만 그를 벌하고 싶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왕은 어떻게 하면 다니엘을 사자들로부터 구할 수 있을지 온종일 고민했어요.
왕께서 내린 명령을 바꿀 수는 없습니다.
관리들이 말했어요. 결국 왕은 다니엘을 사자굴에 던져넣으라고 명령했어요.
네가 항상 섬기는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실 것이다.
밤이 되어 왕궁으로 돌아간 왕은 다니엘이 걱정되어 먹지도 못하고 잠도 자지 못했어요. 사자굴에 던져진 다니엘 걱정뿐이었죠. 다음 날 아침 해가 뜨자마자 왕은 서둘러 사자굴로 달려가 울면서 소리쳤어요.
다니엘아, 네 하나님이 너를 사자들로부터 구해주셨느냐?
다니엘이 외쳤어요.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 사자들의 입을 막으셔서 저를 해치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왕은 너무나 기뻤어요. 당장 사자굴에서 다니엘을 건져 올리라고 명령했어요. 다니엘은 하나님을 믿었기에 상처 하나도 입지 않았어요. 다리오는 백성에게 새로운 명령을 내리며 모든 백성은 하나님을 경외해야 한다고 말했어요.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영원히 변하지 않는 분이시다. 하나님이 사자들의 입에서 다니엘을 구해내셨다.
친구들, 영상 잘 봤어요? 이제 영상을 보니까 전사님이 왜 배가 고픈데 먹지 못한 사자에 대해서 이야기했는지 알 것 같죠? 오늘 주인공은요, 다니엘이에요. 다니엘은요, 바벨론에 처음 왔을 때처럼 이제 결단해야만 했어요. 왕의 명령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거나, 아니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고 왕의 명령에 불순종하거나, 두 가지 중에 하나를 결단해서 선택해야만 하는 상황이 되어버리고 말았죠. 그런데 다니엘은 어떻게 했죠? 다니엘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로 결심했어요. 그 결심은요, 자기의 목숨을 버려야만 하는 일이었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다니엘은 하나님을 신뢰했고 또 하나님께서 자기를 지켜주시고 하나님께 순종할 힘을 주신다는 것을 다니엘은 믿고 있었어요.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한번 기억해볼까? 친구들도 혹시 부모님이나 아니면 선생님께 불순종한 적이 있었던 기억이 나는 게 있을까요? 어, 내가 학교에서 규칙을 지키지 않았거나 아니면 엄마나 아빠가 무엇을 요구했을 때 그것을 지키지 않고 약속을 어겼을 때, 그때 어떻게 됐을까? 우리가 약속이나 규칙을 지키지 않았을 때 우리는 그때 혼이 나거나 벌을 받게 돼요. 마찬가지로 다니엘도 왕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벌을 받아야만 했어요. 그리고 그 벌은 무엇이었지? 맞아요. 다니엘은 무서운 사자굴에 들어가야만 하는 벌을 받게 되었어요. 때로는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지 않은 것 같고 하나님의 법은 이상하다고 생각되어질 때가 있어요. 그러나 이 이야기를 찬찬히 살펴보다 보면 하나님은요, 언제부터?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다니엘이 비록 사자굴에 들어갔지만 하나님께서는 천사들을 통하여서 사자들의 입을 막으시고 다니엘을 지켜주셨어요. 우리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세요. 친구들, 우리가 때로는 두렵고 힘든 일들이 생길 때가 있어요. 마치 다니엘과 같이 말이죠. 다니엘은 무서운 사자굴에 들어갔지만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지켜주시고 다니엘을 구해주셨던 것처럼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있어서도 그렇게 우리를 지키시고 돌보아 주시고 우리와 항상 함께 계시는 그런 하나님이세요. 사실 다니엘의, 다니엘을 그 사자굴에서 하나님께서 구해주신 것은 아주 작은 일에 불과해요. 우리 하나님은요, 그보다 더 큰 일들을 우리에게 행해 주셨거든요. 그것이 무엇이었냐면 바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하나님의 하나뿐인 아들 예수님을 우리 이 땅 가운데 보내주셔서 우리의 죄와 우리를 죽음으로부터 구원해 주셨다는 사실이에요.
이건 다니엘이 사자굴에서 구원받은 것보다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아주 커다란 사건이었어요. 친구들, 지금 코로나 때문에 혹시 두려워하고 있나요? 아니요, 친구들. 그럴 필요 없어요. 코로나는요, 친구들, 우리가 두려워할 대상이 아니에요. 우리가 반드시 주의해야 하고 조심해야 할 대상이지만 두려워할 대상이 아니에요. 왜냐면요, 우리에게는 다니엘을 사자굴에서 지켜주시고 또 무엇보다 예수님을 이 땅 가운데 보내주셔서 우리를 죄와 죽음 가운데 구원해주신 그 하나님께서 바로 우리 친구들의 하나님이 되어주시기 때문이에요. 우리 친구들 모두가 이 사실을 마음속에 꼭꼭 기억하면서 살아갈 수 있길 바래요. 자, 기도하도록 할게요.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다니엘을 이야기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지켜주시고 그 사자굴 가운데 구하셨음을 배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그것은 정말 작은 것이며 하나님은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우리를 죄 가운데 그리고 죽음 가운데 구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그렇게 크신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모시고 어떠한 두려움 가운데서도 강함을 잃지 아니하는 우리 친구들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